안녕하세요. 예, 큰돌농장입니다. 큰돌농장에서 오늘은 이 김장을 하기 전에 배추를 점검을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이 배추를 보고 있는데요. 예, 보고 있고 지금 이 비늘이 이렇게를 덮어 놓은 거는 이건 갓입니다. 갓을 이렇게 비닐로 덮어 놨는데요. 지금 이제 기온이 아침에는 영하 뭐 한 2도, 3도 이렇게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얼까봐 제가 이제 갓은 얼까봐 이렇게 비닐을 씌워 놓고, 이 배추는 뭐 얼어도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겨울에는 눈이 와도 뭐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진 않아요. 예, 그래서 배추는 안 덮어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이렇게 이제 배추 한번 보실까요? 상태를 이렇게 보니까 좀 상태가 지금 조금 심각합니다. 예, 뭐 이렇게 좀 심각해요, 상태가. 예, 이렇게 상당히 지금 상태가 좀 그렇습니다. 이렇게 보면, 예, 내가 왜 이런지에 대해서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까 합니다. 지금 이게 상태 한번 보세요. 예, 그리고 배추 상태가 좀 괜찮은 것도 있습니다. 괜찮은 것도 있지만 이렇게 심각한 것도 많습니다. 배추가 이렇게 보시면 요것도 좀 심각하죠. 예, 요것도 심각하고, 제가 이제 왜 이게 심각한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거는 예, 이런 상태가 요건 상당히 심각해요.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제가 요 전에 이 막걸리 살충제에 대해서 영상을 올린 게 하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이게 보시면 여기서 보는 데서 왼쪽 편에 있는 게 막걸리 살충제를 준 배추고요. 또 오른쪽에 있는 배추가 그냥 이 농약 살충제를 준 배추입니다. 예, 요거 지금 이제 보시다시피 차이가 좀 있어요. 막걸리 살충제를 준 데는 이렇게 상태가 아주 좀 괜찮은 것도 있지만 이게 심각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건 절반도 못 건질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쪽은 이제 그냥 살충제를 준 건데 이게 보시면 상당히 괜찮은 게 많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배추가 이 정도면 상당히 괜찮아요. 그래도 예, 이 정도만 돼도 김장하는 데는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좀 제가 원래는 요 배추를 심어 놓고 자주 와서 점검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제가 이제 막걸리 살충제를 줘놓고 또 이쪽에는 그냥 농약 살충제를 줘놓고 제가 믿거라 하고 그냥 뒀어요. 사실 와서 점검을 하고 보고 관리를 하고 그래야 되는데 제가 그냥 믿거라 하고 그냥 뒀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이런 일이 벌어졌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이제 오늘 이 배추를 뽑으러 왔습니다. 김장을 하기 위해서 이 배추를 뽑으러 왔는데요. 지금 이제 이게 이쪽 편에 지금 제가 이제 보고 있는 왼쪽 편에 있는 게 이제 막걸리 살충제를 준 건데요. 제가 이 막걸리 살충제를 준 배추를 뽑아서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요거를 이렇게 이제 껍질을 한번 제가 벗겨 볼게요. 예, 요게 막걸리 살충제를 준 배추인데요. 예, 이렇게 벗겨 보겠습니다. 이렇게. 예. 아유, 이게 겉에는 좀 좋은 것 같은데 속에 들어가니까 완전히 이렇게 됐네요. 예, 이게 그냥 살충제를 줬어야 되나, 아니면 이 날씨 탓도 좀 있겠죠. 예, 날씨가 올해 좀 가을에 비가 와서 그런 탓도 있겠지만 이렇게 그 배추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 예, 그리고 요것도 한번 볼까요? 예, 요것도 지금 막걸리 살충제 준 배추인데요. 예, 이렇게 껍데기를 벗기니까 속에 이렇게 진딧물이 아주 그냥 꽉 차 있네요. 이렇게. 어우, 이거 보십시오. 진딧물이 꽉 차 있습니다. 예. 그냥 살충제를 줘야 되는데 막걸리 살충제를 줘서 그런가 이렇게 꽉 차 있습니다. 어우, 이거 상태가 장난이 아니네요. 예, 예, 어우, 이것도, 어우, 안에는 뭐 더하네요. 예, 그래도 이 정도만 돼도 배추를 먹는 데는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소금물에 절이거나 물로 씻으면 떨어져 나갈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농약 살충제를 안 준 배추라서 안 씹어 먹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보기는 좀 흉측해도 먹는 데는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예, 그리고 이 농약 살충제를 준 배추를 한번 볼까요? 예.
농약 살충제를 준 배추를 한번 속이 어떤가 소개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그래도 막걸리 살충제보다는 조금 깨끗한 것 같네요. 모양새도 괜찮고, 예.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어우, 좋습니다. 예. 이게, 그냥 막걸리 살충제가 아니고 그냥 뭐 농약 살충제로 준 배추인데, 전혀 아주 깨끗하네요. 속이. 예, 진딧물도 없고 아주 깨끗합니다. 막걸리 살충제보다는 상태가 양호합니다. 예, 큰돌농장이고요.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배추 가지고 이렇게 이제 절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우리 막걸리 살충제를 준 배추입니다. 이거는 이 배추만 지금 따로 절이고 있습니다. 예. 색깔이 아주 좋죠. 예, 배추 색깔은 참 좋습니다. 배추는 잎, 뿌리 등 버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 모두 다 먹을 수가 있고, 또 정 못한 것들은 이 닭이나 기러기한테 사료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어제 배추를 이렇게 절였습니다. 절이고 밤새도록 지금 절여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이제 그걸 뒤집었습니다. 이제 위에 있는 거는 좀 덜 절여져 가지고 위에 덜 절인 거를 밑에 넣고, 이제 이렇게 잘 절여진 거를 위에다 올려놓고 그 위에다가 이게 물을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마 오늘 저녁쯤이면 이 잘 절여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래서 이걸로 이제 이 김장을 마무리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큰돌농장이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